안녕하세요 여러분, 경동하우징 설계팀 최대리입니다. 다들 어제 올라온 빌딩 앤 리치 영상 보셨나요? 요즘 핫한 성수동 상권에 대해서 설명한 영상이었는데요. 이 영상 참고해서 성수동 상권에 대해 숙지하신 뒤 오늘 영상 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빌딩 투자 아직도 어려워하고 계신가요? 경동하우징과 함께라면 쉽습니다. 빌딩 value up의 모든 것을 쉽고 편하게, 이백여 개의 실적이 증명하는 리모델링의 귀재, 경동하우징은 믿고 맡길 수 있습니다. 성수동 상권은 근래에 들어 각종 쇼룸과 팝업 스토어들로 상권을 채우고 있는데요. 서울숲 카페거리와 수제화거리, 성수동 카페거리 등 특수상권이 함께 조성됨에 따라 엠지세대의 유입이 많아지면서 그에 발맞춰 신축과 리모델링을 진행한 건물이 많아진 동네입니다. 제가 오늘은 성수역 인근을 돌아보며 요즘 성수동 상권의 디자인 트렌드에 대해 알아볼 예정이에요. 오늘의 영상은 쇼룸과 공유 오피스가 많은 상권인 만큼 해당 임차를 내 건물에 입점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설계나 디자인은 어떤 방향으로 정해야 할지 길잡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성수동은 디올 성수, 아모레 성수, 템버린즈 성수, 하우스바이, 엘씨디씨 등 다양한 각종 브랜드와 쇼룸들이 밀집해 있는데요. 감성과 멋을 굉장히 중시하고 유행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이십 대들의 취향을 저격하는 다양한 공간들로 이루어져 있어 각광받는 동네입니다. 그만큼 다양한 디자인의 건물들이 길목을 채워 걸어다니는 재미가 있는 동네이기도 했는데요. 성수동에 위치한 건물들은 어떤 디자인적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쇼룸들은 내부 설계를 어떻게 진행했는지 함께 알아봅시다. 빌딩 앤 리치 영상에 나왔던 디올 성수의 경우 일 층은 커튼월로 개방감 있게 연출했으나 명품 브랜드의 희소성을 아이덴티티로 살려 일 층 이외의 층은 금속 마감재와 유리를 적절히 사용해 개방감 있어 보이면서 동시에 폐쇄적인 디자인을 연출했습니다. 체험 공간을 중시하는 팝업 스토어의 경우에도 디올과 마찬가지로 상층부는 폐쇄감을 줘 내부 공간에 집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팝업 스토어의 경우 대부분 시트지나 목공사를 통해 단발성으로 매장재를 덮어씌우는 수준이기 때문에 외관에 크게 좌지우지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반면 다른 쇼룸들을 살펴볼까요? 이 엠프티라는 매장의 경우 전층 다양한 디자이너 브랜드들의 의류로 채워넣은 편집샵입니다. 일 층은 언뜻 폐쇄적으로 연출했으나 디올과 반대로 전층 커튼월로 디자인의 편집샵을 이용하는 고객들이 개방감 있게 쇼핑을 즐길 수 있도록 연출했습니다. 특징적인 점은 내부 구조에 있는데요. 이 건물의 경우 전층을 한 매장이 사용 중이기 때문에 계단실의 접근성이 떨어져도 상관없는 건물입니다. 이에 따라 계단실과 승강기를 건물 제일 안쪽에 집어넣어 내부를 최대한 바깥으로 노출시켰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쇼룸들이 이러한 특성을 보이기도 했어요.
쇼룸뿐만 아니라 공유 오피스들도 많았는데요. 하루 일과의 삼분의 일을 보내게 되는 사무실의 특성상 적절한 채광과 프라이빗함을 확보할 수 있도록 디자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건물의 경우 이, 삼, 사 층은 과도한 개방감으로 대부분이 블라인드가 쳐져 있죠. 그러나 커튼월 앞으로 과감히 가벽을 설치한 패스트파이브 건물의 경우 일부 층을 제외하고 커튼이 걷어져 있었습니다. 저희 경동하우징에서는 이런 식으로 상권과 임차인마다 갖는 특성을 이해하고 분석하며 이를 반영해 디자인하고 설계해 건축주님의 value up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세요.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